<clears throat> 파랑새 노래하는 청포도 넝쿨 아래로. 네, 새콤달콤 사랑마저 샘솟게 하는 맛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문석문석과 함께 산 지도 언 60년이 돼갑니다.
어머나, 어머나.
우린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지요. 과일 좀 자셔.
어머, 이번엔 노부부로 열연한 거예요?
소라도 하나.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인꼬부부입니다.
벌써 마지막 하나네.
그런데
어머, 어머, 어머.
양보할 수 없어. 마지막 하나도 내 거야.
내 샤인머스켓 헤어져.
양보할 수 없는 맛, 샤인머스켓 맛보러 청주로 떠납니다. 다급한 마음이었습니다.
포도 하나에도 내가 포기할 수 없지. 오늘 수확하면 내가 한 송이 다 먹어야지.
이 달콤한 향기에 이끌려 포도하우스를 찾았는데요.
안녕하세요. 왜 이렇게 앞이 깜깜하지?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더 이뻐, 더 이뻐.
이런 자세로 인사드리게 돼서 죄송해요.
예.
제가 키가 조금 커가지고 180 조금 안 돼서.
근데 그 정도는 아닐 것 같으네. 175보다 안 될 것 같은데?
들켰네요.
제 키에는 낮지만 두 분의 키에는 딱 맞춰서 키운 포도농장. 지금이 수확철입니다.
너무 잘 익었네.
너무 잘 익었네.
아우, 여름에 더울 때 생각하면 그냥 잘 익으니까 너무 일하고 신나네, 요새는.
그러니까 현장에서 바로 당도 확인해서 수확하시는군요.
그냥 아버님이 당도를 재시면 어머님이 포도를 탁 자르고 너무 분위기가 달달합니다.
<laughs>
달달해요?
네.
아유, 근데 이거 그렇지 않아요. 보면 포도만 이렇게 달달하지 저희 사랑은 달달하지도 않아.
반전인데요?
그래도 두 분이서 저도 놀랐는데요.
포도농사 이렇게 오래 지으신 거잖아요.
예예, 한 50년 졌죠. 이제 어려울 때는 언제나 힘이 드니까 부부지. 혹시 결혼하셨어요?
아, 저요?
네.
아직 안 했습니다.
손주가.
손주면은 제가 많이 조금 누날 것 같은데.
아, 나이 차이가 어때요? 그냥 이쁘고 마음씨 곱고 그러면 되지.
그럼 제일 나이 많은 손자 나이가?
22살. 아니, 나이 많이 먹었는데 나는 엄청 애뜨게 봐서 우리 손주랑 나.
어리게 봐주셔서 감사하더라고요. 예. 이 씁쓸한 마음을 달래며 포도 수확의 속도를 냈는데요. 당도 17브릭스 이상의 달콤한 포도만 선별해서 수확을 합니다.
17.
아이고, 어제부터 당도가 높아졌네.
18.
요즘 참 과학적이에요.
기계 고장난 것 같은데 어떻게 이게 그렇게 나와요? 17, 18.
이 장비가 얼마나 비싼 건데 이게 거짓말을 해요.
지금 제가 딴 거 요거는 얼마 나오는지.
왜요?
18.7! 와!
이 보통 13브릭스면 아주 달다고 하거든요.
즙을 짜서 넣고 이렇게 들여다보고서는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작업 능률도 늦고 이 포도송에 또 손실이 가잖아요.
그렇죠.
알을 빼니까. 우리는 이걸 사용을 해서 소비자한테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뭐 기계가 비싸도 고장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더 정확한 기계가 있습니다.
있어요?
당도 소라 로봇.
어머, 어머, 이 로봇이요?
절대 미각을 가진 로봇입니다.
진짜 먹고 싶었는데.
진짜
글쎄, 아까 줄 거를.
비리비리비 비리비리비 당도 측정 결과 나왔습니다.
얼마나 먹고 싶었으면.
난리가 났네. 난리가 났어. 난리가 났네.
근데 소라 씨 이제 우리 집으로 오라니까. 딱이야, 딱.
너무 마음에 드셨나 보다.
당도는 제가 측정하고.
당도 측정하고. 네.
아, 너무 끌리네요, 정말.
근데 손주가 22살이라.
나이 많은 누나 괜찮아요. <laughs> 너무 맛있네요.
<laughs> 이 달콤한 청포도 샤인머스켓. 맛의 비결은 맑고 깨끗한 충청의 젖줄, 대청호가 흐르는 자연 속에서 수확한다는 건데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물론 사람과 정성으로 키웠지만 여기는 대청댐 상수원 보호구역으로서 첫째 공기오염이 안 됐습니다. 공장 같은 게 들어올 수가 없거든요. 게다가 우리는 지하수를 이용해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지하수 오염도 안 됐지요.
아, 그렇겠네요.
네, 이 남다른 환경은 물론 남다른 품질도 자부하는 맛.
그럼 이 상품 누가 먹나요? 어디로 가요?
백화점 가지요.
백화점이요? 그럼 지금 저희 이제 백화점 가요?
아니, 이제 이걸 이제 가져 선별을 해가지고 포장을 해서 그때 갑니다.
이 대부분은 백화점으로, 또 일부 샤인머스켓은 농장과 10분 거리에 있는 직판장으로 나오는데요. 즉석 포장, 즉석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이 두 분의 손발이 역시 척척 맞더라고요.
좋은 점은 항상 같이 있으니까 마음이 같으니까 좋고 같은 일을 하고 같은 일을 보니까. 근데 또 부부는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만나야 반갑더라잖아요.
네?
우리 사랑도 익어가는 것 같은데 이제 나이 들수록. 그래서 그게 더 좋아.
그럼 이제 좀 표현하시고 조금 이렇게.
해.
어머니 아버님이 사랑을 표현하신대요.
아, 소라 씨가 오작교 역할을 하네요.
안녕하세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서 와요.
네.
예.
샤인머스켓.
때마침 단골 손님이 찾아와 어색한 분위기를 바꿔주는데요. 덤에 덤은 기본.
아니, 하나, 둘, 셋, 세 박스나 이렇게 사가세요?
네, 뭐 당일 포도라 신선하고요. 포도도 정말 맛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자주 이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골은 항상 섭섭하게 안 하면 안 되고 좀 더 챙겨주고 마음을 써주고 그래야지. 그래서 항상 손님의 왕이에요.
왕이시오. <laughs> 맛있게 드세요.
예.
고맙습니다.
저희도 한상 맛있게 차려봤는데요. 이 시원한 빙수도, 디저트도, 청량감을 더하는 주스도 샤인머스켓과 함께라면 특별해지죠. 늦더위는 잠시 안녕. 상큼한 향기가 찾아옵니다.
눈부터 아주 시원하네요.
무슨 향 안 나요?
향?
제 취향!
어머.
<laughs> 취향 저격 달콤한 청주 샤인머스켓 한상 완성입니다.
이건 제 취향에도 딱 맞을 것 같은데.
그럴 수밖에요. 입안에 들어가는 순간 달콤함이 톡, 상큼함이 톡톡, 어디에나 잘 어울리는 맛이고요. 엄지척이 절로 나옵니다.
맛있죠?
맛있네.
<laughs> 들어가는 순간 향에 벌써.
뜨거워, 뜨거워. 네.
여기서 질문. 만약에 이 지구상에 딱 이 샤인머스켓 한 알만 남아있다. 아버님 어떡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을 줘야지.
누구 주실 건데요?
야.
이거
진짜요?
예. 당신 잡술 줄 알았지? 너무 귀한 거라. 귀해서 하나 있다니까.
어머님 오해하셨잖아요, 그동안.
이제 오늘로서 오해가 풀린 것 같아요. 항상 마음속에는 고맙고 그러지만 제가 표현을 잘 못합니다. 그러니까 오늘로서 이 표현을 해보니까 아, 진작 이런 표현을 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저도 사랑합니다.
아이고, 마침 소라 씨가 잘 갔네요. <laughs>
<laughs>
아주 아주 달콤한 청주 샤인머스켓 드시고 기분도 달콤해지세요. 누구처럼요?
우리처럼요.
우리처럼요.
소라 씨는 딱 우리 집으로 오셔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까지 청주였습니다.
예. 아니 뭐 당도도 17, 18 나오고 양소라 씨가 먹는 거 보니까 정말 더 먹고 싶어지던데 올가을에도 이 샤인머스켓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